전설 따라 삼만리 동동 뜨면 행운이 찾아오는 마리모 만들기. 가장 먼저 할 일은 전구의 뚜껑을 열어요. 컬러풀한 믹스 자갈은 넉넉히 부어요. 볼록한 부분의 중간은 와야 예뻐요. 이제 물을 넣고 팍팍 흔들어 자갈과 전구를 모두 싹싹 닦아요. 그래야 내부도 잘 닦이고 마리모도 깨끗한 환경에서 자라요. 이제 깨끗해진 마리모 집에 물을 가득 채워주세요. 물갈이는 십 일 정도에 한번 해주면 오케이. 핀셋으로 자갈을 잘 정돈하고 뒷면이 조금 높고 앞면이 낮으면 마리모를 더 잘 볼 수 있어서 좋아요. 불가사리 두 마리 쏙, 쏙 넣어주고 오동통 내물고기 넣어주고 천연 흑산호 넣어주고 인조 흑산호와 천연 흑산호는 물속에 넣으면 분위기가 어우 완전 달라요. 손으로 동그르르 살살 마사지한 귀염댕이 마리모를 쏙 넣어주고 뚜껑 꽉 닫고 행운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네잎클로버까지 달아주면 짜라란 완성!